가보자.
여기 와가지고 세네.
진짜 너 강지 누나에 대해서 그런 소리 막 함부로 하지 마라 강수야. 우리 누나 얼마나 착한데 그러냐. 어 뭐야? 아니 강지 누나.
어, 안녕.
아니 강지 누나 어서 오고. 아니 근데 강수가 나 여기까지만 말할게.
타이밍이 이상한데?
아
나, 나는 근데 약간 강수한테 화나 있는 상태야.
근데 누나 누나가 말을 안 해도 나는 누나의 마음 벌써 공감해.
내가 쩐나 왜 안 하게 만들었는데?
아,
얘기 일단 들어는 보자. 무슨 일인데?
아니, 그래서 내가 그날 저녁에 디코 들어오라고 전화했는데 한 열 통 정도 했을 거야.
응. 어.
다 씹던데? 오, 끈 안 받고
와 이런 개 진짜 야.
아니 근데 전화 끊었을 때 그냥 통화 길게 끊기는 게 아니라 그 알지? 손으로 그 통화 끊기 버튼.
아 일부러 끄는 거 일찍?
<laughs>
아니 근데 미안한데 그냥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 강수야, 너 초딩이야? 그냥 열 번이면 받아줘라 그냥 한번.
아니 열 번이나 한 줄 몰랐어.
뭐 한지 몰라. 네가 계속 손으로 끊었는데.
그리고 강지 누나, 누나 내 편 들어준다며.
아니 근데 팩트에 기반해서는 이거 얘기는 해줘야 될 부분은 좀 해줘야 되죠.
아 그걸 얘기했네.
아니 그러면은 강수 네가 말해봐.
아니.
네가 어떻게 강지 누나한테 좋은 동생인데.
진짜 저 누나가 지금 나한테 서운한 게 그거래.
그건 얘기해볼 만해.
밥만 먹고 집에 가는 거. 미안한데 다른 동생들은 밥도 안 먹어.
미안한데 승원이는 끝까지 가.
잠시만, 이거는 내가 너무 억울하네. 나는 진짜 강지 누나랑 밥 먹는 기회 있지? 누나가 심심하다 그러면 앞에서 브레이크 댄스까지 출 수 있어. 근데 그냥 밥만 처먹고 가?
아니 누나 근데 쟤도 다 가식이야. 쟤도 누나 개 많아.
아, 근데 공파는 원래 이제 좀 애가 인싸고.
아니?
난 그럼 아싸냐? 난 쟤는 인싸여서 괜찮고 난 아싸여가지고 안 되고 그러냐? 어이가 없네.
아니, 사실 강수야, 나는 우리의 관계가 남들하고 좀 다르게 특별하다고 생각했는데 넌 아니었던 거지.
나도 섭섭할 것 같긴 하다.
그래 좀 섭섭하긴 하지.
뭐라고?
음.
그러면 너가 지금 딱 말해봐. 너 강지 누나를 위해서 어디까지 할 수 있어?
난 모든 걸 알았어. 나는 미안한데 강지 누나 아플 때 난 간 준다 그랬어. 나는 간 이제까지 알아본 사람이야.
뭐 뭘 준다고? 야, 그거 너나 해 임마.
<laughs>
<laughs> 뭘 간을 줘.
아니 그 정도다 이거지.
야 그러면 너 강지 언니를 위해 보증까지도 서줄 수 있어?
그치, 다르면.
그럼.
아, 근데 보증서줄 돈이 없잖아.
아니 저 누나는 보...
아.
아니 잠깐만.
<laughs> 아무튼 오늘도 약간 냉전 상태였는데 공파 때문에 풀렸네.
<laughs>
어이가 없네.
야 강수야 고마운 줄 알아라.
너 때문에 풀린 거 아니야.
응.
그 전부터 풀렸어. 우리 카톡했어.
너 카톡 뭐라 했는데?
아,
너 누나한테 강요했잖아.
뭐라 했어?
뭘 강요해.
말해!
아니 진짜 참 존나 어이가 없네.
카톡 대답해! 이래서 내가 덜덜덜덜덜덜덜. 응.
아니 나도 카톡 줘.
어?
아, 카톡 알려줘?
안 돼!
아 내거 내거 알려줄게.
어, 단지랑, <laughs> 단지랑 친추돼 있어?
나 나 추가 나 추가. 아싸.
어 나랑 친구 돼 있어.
아, 그럼 단지가 단톡방 만들어.
아 돼 있어 돼 있어.
강도 없는 단톡방인데.
너 새끼야!
<laughs>
너 나쁜 놈이야!
아니 뭐 꼼 한 대 치든가 캐나다까지 와서. 뭐 여러분들 저희 이제 배그 킵니까?
어, 켜.
더 깊은 얘기는 배그를 하면서.
뭘 깊은 얘기까지 가요. 게임이나 하세요.
아유, 강수님 그런 식으로 계속 유치하게 태클 걸면서 들어와봤자 이미 강지 누나의 마음은 많이 흔들렸다. 그냥 이 말만 해드리고 싶네요.
조금 흔들리긴 하네, 강수야.
일단은 내가 일단은 내가 강지 누나한테 딱 보여줄게. 우리의 차이점. 야 강수, 너 서씨야?
어.
난 정씨야. 나 정파리파야.
우린 그만큼 우린 그만큼 친해.
야, 그냥 성 바로 바꿔버렸는데?
와.
이 정도야 나는.
나도 그럼 오늘부터 정강수로 살게.
<laughs>
나 닉네임도 바꿀 수 있어 나는. 나 정강수로 닉네임 바꿀게.
뭔가 좀 그런.
트위치 정강수로.
저 그냥 입만 터는 거야.
지금 당장 바꿀 수 있어.
어.
바꿔봐.
나 진짜 바꿔. 나 진짜 바꿔. 나 진짜 바꾸면 진짜 바꿔?
<laughs>
아 진짜?
어, 진짜 바꿔.
뭐야 이거? 진짜 바뀌었어. 이거 뭐 경고도 안 해줘?
아 정강수다.
아, 진짜 이거 어떡해.
아, 정강수 됐네, 진짜 닉네임.
야, 어떡해.
아, 나
정강수.
<laughs>
어떡해.
야 인정 인정. 야 동생 맞네.
언니 인정해주자. 이 정도면 인정해줘야
인제 서강수로
아, 인정, 인정.
된다.
닉네임 나 오늘부터 그냥 정강 엄마 미안해.
저.
육십일 공일 키키으.
<laughs>
난 근데 그거 좀 신기하더라. 단지가 전 보러 갔는데 내가 전생에 <laughs> 단지 친언니였대.
어떤 거? 어? 아, 얘, 어, 얘네 둘이 좀 친해 보이네 하고 그냥 막 붙은 거 아님?
거짓말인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거 거짓말이야 너.
아니, 언니는 없었어.
안주 누나가 뻥치는 거네 그냥.
아,
그게 그게 말이나 되는 소리야?
아니야, 진짜야.
그게?
진짜
아니, 나, 나도 서, 나도
이 정도야
그랬어.
솔직히 밝힐 거 있어. 나도 사주 봤는데 강지 누나랑 가족 관계였대.
응.
나도야. 아니 나도 밝힐 거 있어.
아,
아니, 그건 너무 거짓말이잖아.
나도 나도 나도야. 나 진짜야.
아니, 그건 나는 진짜고 너는 거짓말이라고.
아들이었대. 강진이 아들이었대 나는.
진짜라고 나는.
아니, 아, 단준아 입만 보면 구라를 아유
깜짝이야.
내가 입
씨.
아, 거짓말이었구나.
저런 소리는 누가 못해.
몰랐네. 아, 내가 너무 순진하게 살았나 봐.
진짜라고.
무슨 돼 지금?
그래 누나 그런 걸 믿으면 어떡해.
아,
제발 그런 것 좀 믿지 말라고 내가 몇 번을 말했는데 진짜.
아, 오케이, 서강수. 나 오늘 너 지켜주기로 했는데 그거 끝내자. 우리 없는 얘기로 하자, 그거. 나 이제 동생 없어, 언니.
조심해라. 내가 내가 이거 누나.
나 언니밖에 없다.
나도 누나 그냥 강준아 하나밖에 없어.
개웃기네.
나 필요 없어 이제 진짜.
아, 왜 싸워, 니네?
나도.
<laughs>
<laughs> 너네 왜 싸우니?
아니 저 누나 웃기.
근데 내가
강준아 이거 찡긋.
뭐 두고 찡긋해서 저거.
또 또 저 나, 나 저거 어디서 많이 봤어. 저번에 포효 누나랑 할 때도 그러지 않았나?
쟤
와, 씨, 나 이거
하이라이트 챙겨.
있어.
버릴게.
서강수 이 박수련.
아, 누나 누나 나, 나 진짜 그런 적 없어. 이간질이야. 내가 말했잖아.
저 이거 버릴게요.
제발 주변에 있으면 필요 없.
아니, 포요님이 다 이실직고 했거든.
음.
그 누나도 거짓말쟁이야.
포효 누나만큼 착한 사람 또 없는데 얘는
근데 그것도
그치?
얘는 누나 보이지?
맞긴 해.
뒤에서 강지 누나에 대해서 또 이런 얘기하고 다닐지 모른다니까? 나
혹시 너한테 내 얘기 안 했니?
나 진짜
그냥 밝힐게. 강지 누나랑 친해졌으니까. 강지 누나 얘기만 나오면 한숨을 푹푹 쉬면서 있잖아. 맨날 노예 취급하면서 막 그렇다고 자기 그 다...
나 아니라고.
진짜 어떻게 애가 저렇게 악마 같을까?
<laughs> 난 공파랑 절대 싸우지 말아야지.
진짜 나 공파랑 아, 난 진짜 공파랑 싸우는 게 아니라고.
<laughs>
나 일방적 폭행이라고 이거.
야, 보정기 있다.
사이겼는데 친척
줄게.
나 필요 없어. 나
나도 보정기.
아니 누나 그 보정기 줘봐. 진짜.
경쟁해 경쟁해. 그러면은 야 강시로 이행시라도 떠.
응. 어!
단지 먼저 가자.
에프엠으로 보여드릴게요.
강.
아, 강주님 옛날부터 하고 싶었던 말이 있었습니다.
지.
진짜 제가 사랑하는 거 아시죠?
<laughs> 좀 귀여웠는데?
<laughs>
어, 서강수 한번 해보자. 강.
강지 누나.
아 근데 진짜 이름으로 시작하는데 그걸 바로 이름으로 맞받아치는 거 진짜 개창렬인 거야. 일단 들어보자.
아니 이미 존나 때려놓은 걸 들어보자. 그게 맞아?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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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지구에서 제일 많이 사랑해.
진짜 뭐야.
어? 위에 사람인가?
아 너 진짜 구라핑 진짜 이씨.
사람이야, 사람, 사람! 어, 두 명 나왔어. 깜짝이야. 야, 이거 뒤에서 쏜다?
딴 데서도
이거 우리 그냥 빼야 될 것 같은데.
큰일 났다. 양각이다, 양각이다. 그래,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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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최대선에 어, 감자 누웠다.
감자 살려, 감자 살려.
그래.
이럴 때 어떻게 해요?
아, 나 죽여, 나, 나 죽.
그냥 뛰어야지 뭐 어떡해. 너무 아파.
아, 잘한 사람.
어, 감자, 감자.
와, 나 갑바가 다 달아가지고. 아니, 나 죽었어. 나 이거 그냥 너네 가는 게 나을 듯?
강지 누나 방금 뭐라 한 거야? 미쳤어? 내가 누나를 버릴 것 같아?
한다.
살릴 수 있어?
아, 난 살리다 죽어. 저 강수 봐.
공파 뭐냐고.
저 빠져 빠져.
안 돼!
아유, 아이고,
아,
아니, 먹을 거 아,
아이고, 아이고,
와, 진짜 쟤네 진짜 잘
먹을 거.
아이고.
쏜다. 야, 근데 공파 나 제대로 느꼈잖아. 날 어떻게 생각해주는지.
뭐래? 맞지 근데 누나. 나는 내 피도 안 채우고 달렸어.
나 너무 감동받았다니까.
덤으로 바꾸면 뭐해?
아, <laughs> 아, 자신감.
가자.
아니, 버기 찾았다며.
짜리.
<laughs> 저기서 멈춰있냐, 쟤?
그냥 걸어와 임마.
<laughs>
우리는 갈 테니까.
강수야, 빨리 뛰어라.
제 겁니다.
<laughs> 갈게.
어, 뭐야, 다, 뭐야, 다 탔는데? 가자.
<laughs>
다 탔네.
찡긋. 공파는 어떤 게임 자주 해?
게임을 안 해. 방송 외쪽으로.
음, 아, 편집을 너가 하는구나.
약간 아니야, 편집자도 있는데 멍 때리고 있는 시간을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그냥 남는 시간에 하면은 돈 버는 거니까 그것도 어떻게 보면.
그럼 넌 편집자가 없어? 그치. 난 인생의 반이 멍 때리는 건데.
아니지. 야, 누나는 이제 합리적인 걸로 하는 거고.
<laughs> 아, 그렇게 될 수 있는 거야?
그게 뭔 소리야?
그래, 강수가 멍 때리는 거면 그 시간 낭비인데 누나가 하는 건 이제 깊은 생각, 방송에 대한 고뇌.
음, 그럴 수 있겠다. 여, 여기 먹고 있는 게 나을 듯.
여기 바위에 맞은 거지.
어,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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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여기 먹어야 되는데.
아야, 아야, 아야,
아, 안 돼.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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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야!
일로 와야 되는데.
저, 저 뒤에 사람 있어? 누나 연막탄 있어?
누나 깔아줘.
어이, 어디다 깔아?
어, 저기 자리 깔끔하다.
아, 뭐야. 아씨. 아, 봤는데.
아, 총알이 없다.
여기 반대편에 사람 있다. 얘네 온다.
가봐, 뒤에. 아,
아야!
어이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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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수가 없다.
아니, 무슨 일이야?
와, 여기 사람이 너무 많아.
저희 자리를 처음에 잘못 잡았어, 우리가.
음.
아, 맞아. 거기 박았으면 안 되는데.